고고님들 안녕하세요. 완성입니다. 인생은 미완성에서 완성으로 가는 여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고고 완성의 시작. 오늘은 좀 쓴소리를 해보려 합니다. 제 생각에 대한민국은 갑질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더 이상 우리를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부르기 어려울 정도로 갑질 문제는 심각합니다. 자신이 조금이라도 갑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갑질을 휘두르는 사람들을 너무나 자주 보게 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우리 모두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주유소에서, 편의점에서 묵묵히 일하는 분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손님들을 볼 때면 안타까움을 넘어 깊은 분노까지 느껴집니다. 나는 돈을 지불하는 고객이니까 당연히 존중받아야 한다는 그릇된 생각, 정말 위험한 발상입니다. 아주 작은 권력이라도 손에 쥐게 되면 마치 당연하다는 듯 약자에게 함부로 대하는 심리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잠시 멈춰서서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혹시 우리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갑질을 저지르고 있지는 않은지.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 무심하게 행한 행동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는 지울 수 없는 깊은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야 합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갑질의 나라라는 부끄러운 오명을 깨끗이 씻어내고 진정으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아름다운 사회 공동체로 거듭나야 합니다. 갑질은 이제 그만, 우리 모두 서로 존중하는 성숙한 사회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완성을 응원합니다. 고고완성.